나 재료 지금 적어놓고 있는데 이거 심각하네. 내가 왜 한다 했지?
나는 뭐 철만 있으면.
양동이가 50개가 들어.
계속 영혼이 중이네.
대박. 그러면 철을 150개 와우. <laughs> 와우.
와우.
힘내.
내가 그 중에 내가 조금 조금 내가 후원해줄 수 있어. 아주 조금.
야, 이거를 우리가 5명이어서 갑옷을 여러 개를 다 만들 수 있는 게 좀 장점인데 한 명 한 명마다 고통이 좀 따른다.
총 드는 철이 220개예요.
와, 언제 발견해?
와우.
돼지고기 240개 구해야 돼.
<laughs> 방금 되게 짜증나는 목소리였어.
야, <laughs>
돼지고기 240.
야, 그럼 돼지 몇 마리를 발견해야 되는 거야? 거의.
야, 안 되겠다. 야, 나 내 거 빨리, 내 거 쉬우니까 내 거 빨리 끝내고
야,
당토야.
도와줄게, 내가.
그니까.
네?
당토야, 니 가죽 몇 개 있냐?
저 가죽 한 50개 있을걸요?
됐어. 나 가죽 좀 주라. 이따가.
네.
나 가죽 10개만, 나 가죽 10개.
네.
야, 근데 이래놓고 돼지고기 갑옷 아무 능력도 없는 거 아니야?
당토.
배고플 때마다 뜯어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이 바로 끝나버린 토크쇼는 뭐예요?
아,
했었어?
그래. <laughs> 했었어?
<laughs> 했었어.
우리 계속 좀
기억도 안 나.
네, 저희 그냥 저희 기억에서 있죠?
하자. 야, 우리 그래, 우리 계속 각자 할 일하고 계속 좀 토크쇼 좀 하자. 아, 맞다. 흰거미 안 먹었다.
돼지고기.
흰거미 어디 삼?
저 청주 살아요.
청주.
아.
오케이.
청주가 어디지?
청주가 어디예요?
나만 어딘지 몰랐다.
청주가 어디지?
청주 어디죠?
충청북도 가운데?
결론은 뭐네?
청주에는 뭐가 유명해요?
없어요.
없어요?
다행이다.
아, 우리랑 같네.
다행이다.
이거 대답 피하기 싫어가지고 대답 피하고 싶어서 없다고 하는 거 아니지?
아, 진짜 없어요.
아, 그렇지.
근데 진짜 우리도 없는데?
거제도에 섬이 유명하지 않아요?
네?
거제도가 섬 아닌가?
그러니까 나도 거제도가 섬인 줄 알았어.
건조 섬 아니에요?
나도 거제도 섬인 줄 알았어.
섬이죠. 섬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거제도에 시청 있어.
아, 거제도가 원래 섬인데 지금도 섬인데 다리 연결해가지고 약간 시처럼 된 걸로 아는데?
당연히죠.
당소가 그랬어.
그래요? 그러니까 나 놀랐어.
근데 다리 연결하기 전에도 시 있었어요.
아, 진짜?
네, 그래요.
몰랐어.
네.
거제도는 TV에서만 보던 그 관광지 섬.
기다려봐.
맞아요.
가죽, 가죽, 가죽.
관광지 섬 이미지가 박혀가지고.
근데 강화할 게 없다니까요.
네가 거기 살아서 그래.
가죽, 가죽.
맞아. 자기가 사는 곳은 약간 소개할 게 없는 것 같기도 해.
맨날 똑같은 데 돌아다녀서 그래, 네가.
진짜 우리도 갈 데가 없어요.
<laughs> 야, 이크야, 그 꽃갑옷 5개 만들었어?
너무 좋은데
만들었어, 하나.
오케이.
하나?
야, 좀 죽여야 될 것 같아. 좀 죽이자.
아!
5개 다 만들어.
스폰 왔습니다. 스폰 왔습니다.
눈이다.
우와, 야, 이렇게 밝아졌어? 야, 우리 집 쩐다. 오케이.
그래, 꽃도 많지.
이 눈 다 캐가면 몇 개지?
모래 캐야 되네, 모래.
모래 집 앞에 있어요.
진짜? 오케이. 모래를 좀 많이 캐야 돼가지고.
다행이다.
아, 제주도가 제주도에 제주시가 있듯이 거제시가 있대.
아.
당토도 모르는 걸 시청자분이 아시네?
그니까.
대박이다.
<laughs>
야, 만들고 바로 먼저 입어보지 마라. 우리 같이 입어보게.
네, 안 입어봤어요.
와, 여기 소농장이야. 소 엄청 많아.
와, 죽여.
소 좀 죽이고 예.
맞아, 가죽 필요해, 가죽.
야, 여기 소 spawner 있나봐.
다 재료야, 다 재료.
뭐야 여기?
어? 얘들아, 처음에 obsidian 8개 캐라, 48개 캐라는 사람 누구지?
깃털 많아요. 빵님.
아니,
차차.
너가 캔다지 않았냐?
아니, 아니, 차차가 48개 캐라고 했거든. 두 개가 부족하네.
48개 아니에요?
아, 그거 지옥문 때문에.
그니까, 지옥문 때문에 두 개가 부족한데. 50개 캤어야 됐어.
와, 형 또 왔다. 제가 두 개 캐갈게요.
어, 캤어? 오케이. 스폰으로 와. 라이터 있는 사람?
라이터 만들어. 나 부싯돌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야, 라이터 조합법이 뭐야?
예, 소. 부싯돌
와우.
그 부싯돌.
하고 철
와.
와우.
대각선.
철이랑 부싯돌 두 개 대각선으로다.
아, 오케이. 저 부싯돌 한 세트 있어요.
어?
됐어, 여기 있어.
오케이.
아, 있어요?
라이터.
버릴게요.
이크야, 너보고 시청자분이 말못이래.
사람은 지름.
아이, 뭐, 씨.
아, 여러분, 이크가 냉동인간이라서요.
죄송합니다. 냉동인간이어서.
예. 오랜만에 마크 하는 거라서요.
아, 냉동인간이라서. 아, 냉동인간이어서
예.
어?
죄송합니다.
궁금하신 분은 그때 그 토크쇼를
깜짝아.
아, 깜짝이야.
보십시오. 예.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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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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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냄새나!
뭐야? 뭐야? 아니야,
진짜 마크
아,
아니, 나 갑옷 만들고 있었는데
못해.
나보다
죽였어. 아니, 나 갑옷,
더 말못이야.
아니, 갑옷 만들고 있었는데.
아,
야, 잠깐만. 누가 집문 열어놓고 나갔어.
저는 호빵이,
장투요.
이크 같은데?
저 아니거든요? 이크, 이크.
아닌데요?
그래 놓고 나를 욕한 거야?
말무시래 새끼.
상하지 않아.
아닌데요?
말무.
야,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여기 꽃이 많이 왜 이렇게 설치돼 있냐? 흰 꽃?
나 부르는 줄 알고 대답할 뻔.
<laughs> 흰 꽃이 이렇게 많아.
이거.
흰 꽃이 왜 이렇게 많지? <laughs> 눈이다, 눈. 눈 캐갈까?
예, 캤어요.
아, 그래요?
어, 눈이면 나랑 비슷한 데 있네?
아, 지금 밤이니까 사냥 가야겠다.
Creeper 이렇게 많아.
아, 야, 걔 화약 좀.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가 이따가 줄게. 내가 만나서.
오케이. 아, 나 밤 돼가지고 몬스터 잡으려 했는데 몬스터가 다 없어졌어.
깜짝, 깜짝.
나 떼가지고. 아, 나 그동안 뭐해?
나도
나 모래 캐야겠다, 모래. 산 만들어가지고.
뭐래도 필요해?
나 모래 캐 필요해. TNT를 만들어야 되거든. 오, 모래 많다.
어.
나 모래 몇 개 캐야지? TNT 한 개에 모래 4개니까 48에 36, 36 곱하기 5는
180. 180!
180.
못 믿어!
<laughs>
왜 못 믿어? 왜 못 믿어? 왜 못 믿어?
180개.
왜 못 믿어? 야!
이 순간의 침묵은 못 믿었다는 증거다.
야, 간단하잖아! 간단하잖아.
180개.
간단하잖아.
180개, 180개.
야, 왜 못 믿어?
<laughs> 아니, 믿었어, 믿었어. 약간, 아, 스카이프 문제가 있어서 delay가 있었네.
거짓말 치지 마.
<laughs>
왜 이렇게 불신이 있어서야, 어?
아니야, 아니야, 뭔 소리야. 와, 나는 진짜 노가다다. 흑요석 몇 개 캐고, 이제 모래도 몇 개 캐고, 와. 차차, 너 흑요석 캐고 있지? 아, 흑요석 두 개 있지?
두 개 가져가고 있어요.
두 개 가져. 오케이, 오케이.
지옥문 열렸나요?
지옥문, 아니, 차차가 와야 돼.
가는데 한 20분 걸릴 것 같거든요? <laughs>
아이씨. 그러면 네가, 아, 흰고마, 흰고마, 네가 여기 내가 다이아곡갱이 줄 테니까 저기 광산 내려가면은 쭉 내려가다 보면은 obsidian 있거든? 그거 두 개 캐. 차차가 먼저 오나 흰곰이가 먼저 오나.
오케이. 제가
오케이.
야, 이거 궁금한 게 있는데,
먼저 갑니다.
어.
활은 어떻게 만들어?
G키 쳐서 검색해봐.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만들지 알았어.
뭘 만들려 했죠, 여러분? 아, TNT. TNT 하려면 화약이 드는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왜?
5, 5, 8에 40.
다시.
야, 설마, 설마.
40을 5개 하면은 화약 200개.
200, 200.
<laughs>
와우.
Creeper 200마리.
다 나오세요.
와.
Creeper 잡읍시다.
와. 와, 나 어떡하지?
다 나오세요. Creeper 잡읍시다.
그거 내가 알기로, 야, 그냥 차라리 약탈검 만들어서 해줄까? 근데 그거 만들려면 일단은 기다려봐. Obsidian 4개 필요하지 않냐?
일단 갑옷 좀 만들게요, 여러분.
돼지고기.
<laughs> 아, 당도야.
<laughs>
<laughs> 방금 돼지고기 이러는데.
돼지고기.
돼지고기.
나 불쌍.
아니, 당토 처음에 할 때는 뭔가 쉬워 보이지 않았어?
네.
아,
근데 엄청 어려워,
네.
그거야 뭐 하는 느낌이었는데.
진짜.
당토는 돼지고기만 구하면 되니까 빨리 할 수 있겠지. 그래서 스케이트도 만들어 이럴라 했는데. <laughs>
<laughs>
야, 스케이트 내가 만들까?
저렇게 불쌍한 노동이었구나.
대신?
오케이. 가죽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만들어.
나 가죽 있어, 나
가죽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저 가죽 가지고 있어요.
가죽 있어.
지금.
오, 집이 보여.
어서와! 웰컴! 어딨어? 어딨어?
웰컴.
어딨어? 어디?
야.
어디? 어디? <laughs> 혼자만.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Obsidian 설치, obsidian 설치.
맞아요. 아, 오케이. 아, 이거 두 개 딱 내 자리 남았네.
오케이. 야, 흰곰아, 흰곰아, obsidian 안 캐도 되겠다.
캐오는 김에 그냥 4개 캐오라지. 그 인챈트 만들게.
아, 맞아.
어, 맞아. 좀, 그거 캐와줘. 인챈트 만들자.
맞아. 흰곰아, 캐와. <laughs>
<laughs> 왔냐?
흰곰아.
저 지옥 가야 돼요.
야, 호빵아, 레벨 몇이야?
나 레벨 19.
그래? 올. 오케이. 그거 좀만 더 해가지고 약탈검 만들자.
야, 차차야, 뭐해?
아, 한 칸 높잖아.
왜요?
야, 차차야!
<laughs>
인생.
아,
<laughs> 뭐야 저거.
이런 마크 트롤을,
<laughs> 형 이거 제가 있어요?
이런 말못을 어떡하나.
형 이거 제가 있어요? 뻥치지 말고.
이런 말못을 어떡하나.
뻥치지 말고 제가 있다고요 이거를?
그래, 네가 했어. 여기 딱 라이터를 붙였거든? 왜 안 붙였지 했는데 위를 봤는데 차차가, 와, 말못이었다.
<laughs> 저도 냉동인간이잖아요.
아, 흰곰아, 나 그거 뭐냐, 다이곡갱이. 다이곡갱이 주고 가, 흰곰아. 진짜 마크 못해.
용암.
와, 말못이었다.
야, 누가
예.
아, 렉 걸려.
내 상자에다가 잡템 막 넣어놓냐? 맞을래?
지금 당장 깃털 없는데?
별 없어요?
맞고 싶냐?
뭐지?
당소?
네?
나 날개 몇 개 있어, 날개?
하나 세 개?
G키 쳐서 검색해봐.
아, 그래? 아, 어떤 애냐?
지금 웃는 사람 범인.
아, 너무 웃겨.
야, 맞을래?
아, 너무 웃겨.
어떤 애냐?
지금 형 안 봐도 지금 웃는 사람 있잖아요, 한 명.
너무 웃겨. 아, 맞아. 야, 지옥 가면 4개 캘 수 있지.
이거 호빵이 너냐?
맞아.
아, 나 왜 내려왔어?
아, 형 왜 제 거 해넣어놔요, 형.
오빠, 너 니가 넣냐?
아니, 나 아닌데? 아니, 나 아니지.
형, 이런 거는 당토 거에 넣어두란 말이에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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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그냥 어떤 얘가 넣냐, 진짜로. 야, 철 좀 주실 분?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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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예.
이거 빨리
철이 남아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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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분해해서 이거 분해.
<laughs> 아니, 몬스터한테 안 죽이려고.
<laughs> 이거
이
여기, 여기, 여기.
둘 다 분해해 빨리.
사람들 하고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가지세요.
정말 렉 걸렸어, 나.
철 많은 사람.
철 없어요.
잠깐만요.
아, 야, 당토야, 당토야.
나 죽을 수 있어. 잠깐만.
당토야, 돼지 보이면은 키우래.
네?
당선 여태까지 뭐 했냐?
그냥 있는 족족 다 죽였어.
키우면 농사도 해야 되잖아요.
돼지 씨앗 아니냐?
돼지 당근.
아, 씨야 누구야? 씨야 누구야?
진짜 극혐이다. 야, 그거 나도 그걸 안다.
씨야 누구야?
아, 마을. 이 마을문 누구냐?
이
다시 나와라.
아, 진짜.
말모 차차, 와.
돼지가 당근이라고요?
차차 타이틀 말모, 와.
이거 아까 obsidian 그따구로 한 놈 누구냐? 나와라.
너다, 너다.
누가 돼지 잡고 있어.
자폭을 하고 있어.
나 지금 산 만들라 했는데 다이아 칼 만들었다. 와.
와, 쟤 어떡하지?
<laughs> 극혐이다.
쟤 어떡하지? 쟤 이번 모드 체험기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와.
극혐이다, 진짜.
어떻게 해야 되죠?
나 쓸데없이 양동이가 많은데? 생각해보니까 나 양동이 6개네.
야, 철낭비 개쩐다.
부자다.
나 철 많이 필요한데. 응.
저보다 많이 필요해요?
나, 아, 그래?
<laughs> 쟤 240개 필요해?
그렇구나.
꽝형.
나 화약이 많이 필요한데.
아니에요. 다.
야, 차차야, 너 칼 만들었댔지? 잘했다.
어머?
왜요?
나 그 creeper 잡아야 되거든? 칼 좀 주라.
내 상자
형, 제가 이거 다 생각하고 만든 거예요. 생각하고.
그래.
봐봐. 얼마나 많이 모았는지.
이거 뭔데?
야, 많이 했다.
<laughs> 오, 야, 너 이제 한 개만 더 만들면 되네?
나 하나만. 근데 그 하나가 완전 어려운 거야.
뭔데, 뭔데, 뭔데?
호빵형 여기요.
뭔데, 뭔데?
거미 spawner, 거미 spawner, 거미 spawner 있어, 거미 spawner.
오케이.
그 아까 저희 거기 있어요.
다이아 있는 사람, 다이아 있는 사람?
저요.
세 개, 세 개, 세 개 있습니다.
네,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저요.
그걸로 일단 그 약탈검만, 약탈검, 약탈검.
몇 개 줘요? 몇 개 줘요?
두 개만 주세요. 혹시 사탕수수랑 가죽 있는 사람?
20개, 20개.
탕수수요?
오다가 다 버리고 왔는데.
아,
사탕수수.
가죽은
야, 나 실 한 세트 필요해.
가죽 한 개만 있으면 되는데. 가죽 한 개만 있으면 되는데.
나 가죽 있어, 나 지금 52개.
오케이, 가죽 주고, 그리고 나,
나 그 거미 spawner 있으니까 거미 spawner 와줄래?
<laughs> 오케이, 갈게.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형!
왜?
철레깅스 만들어 버렸어요.
아,
어?
<laughs>
뭐라고?
진짜.
이거 만들랬는데. 아!
그거 죽였다. 야, 잘 죽였다, 잘 죽였어, 잘 죽였어.
아니, 너 때문에 철낭비 완전 심하다고. 아, 흰곰이 좋아.
아, 철갑옷 입었잖아요, 둘 다.
진짜.
<laughs> 아니, 나는 creeper랑 싸워야 돼서 어쩔 수 없지만, 아, 이거 철 흰곰이 줘야 된다고.
아, 누가 철갑옷 입냐?
아, 미치겠네.
아니, 왜 그랬어?
형, 저
왜 철갑옷 입었냐?
사실 컨셉이에요, 컨셉.
저 구출하러 와주실 분?
어디 있는데?
저 지옥에 갇혔어요.
아이씨.
쪼대!
야, 그리고 <laughs> 야, 내가 할게, 내가
메이데이.
<laughs> 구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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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야, 그리고 우리 철 많이 필요하니까 지금 한가로운 사람 지금 광산 들어가서 철 많이 캐. 야, 흰곰아, 너 어딨어? 지옥문 온 데서 가까운 데야?
네, 근데 바닥이에요. 거의 밑바닥.
나 죽겠다! <laughs> 나 구하러 와서 죽는 줄 알았다.
나 구하러 와서 죽는 줄 알았다.
야, 호빵!
왜?
약탈책 찾아, 약탈책.
약탈 찾았어? 잘했어.
오, 약탈 3책, 3책. 약탈 3.
오케이, 약탈상. 오, 약탈상 개 많네. 흰곰아, 네 길이 보인다. 흰곰아, 기다려봐. 내가 갈게.
내 남은 돌곡괭이로 캠블럭 이게 다예요.
빨리 일로와. 아니, 아기 거기 설치했던 맨 처음으로 와. 설치했던, 네더를 설치했던 맨 처음으로 와. 여기, 여기, 여기. 야, 여기 있다. 여기 길 잃었었어? <laughs> 일로와, 일로와.
네.
지옥에서 캔 건 다 캔 거야?
네. 아니, 용암 양동이 프로에서 왔다 갔다 거려야 돼서 길을 알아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야, 여기, 여기.
아, 이런 데도 길이 있구나.
여기 내가 돌로 표시해줄게.
예. 살았다.
뭐야, 위에 뭐야. <laughs> 야, 호빵구조대 왔습니다. 호빵구조대. 야, 혹시 늪지형 어딘지 아시는 분? 늪지형?
저 늪인.
입장 많이
야, 호빵아, 여기.
오케이.
봤는데.
저 늪인데 왜요?
나 거기로 가야 돼.
아니, 아니, 호빵아. 나한테 검을 줘라, 검.
자.
내가 이거, 그, 약탈 만들어 놓을게.
나 늪지형에서 거기에 슬라임 태어나거든?
형, 여기.
나 슬라임 좀 잡아야 될 것 같아. 감사합니다. 저거 누가 그거 좀 써주세요.
네.
여기 디스코드에 좀 써주세요. 야, 유리 공용 상자에 넣었다.
잠깐만요. 네.
오케이.
그러면 저 뭐로 만들었어요?
오케이. 아,
저 집 앞에.
걸려.
우리 철이 너무 부족한데?
집 앞에.
아니, 나 뭐로 만들었어.
나 칼 만들고 싶어, 철칼.
여기 나 철칼 있어.
<laughs> 나 다이아칼 그거
형, 지금 다이아칼 있잖아요.
기다려봐.
인챈트 하려나. 아, 맞다. 인챈트하고 가면 되겠다. 오케이. 그러면 슬라임 볼도 많이 얻고, 오케이.
자, 어딨냐, 호빵아.
오케이. 자, 여기. 와, 됐어?
야, 3이다.
야! 야, 약탈 3, 야, 좋았어. 오케이. 늪지형
열.
와우.
갑니다. 야, 왜 이렇게 멀어, 늪지형?
300이 500이요?
너 어딘데?
왜 이렇게 멀리 있어요?
아, 마이너스 300에 마이너스 500.
아, 이유 쓰레기구나.
저 마이너스 300에 마이너스 600인데?
그래?
아, 뭐야, 뭐야, 씨.
야, 너 어디냐? 장토야, 만나자, 오랜만에.
익스트림도 있는데, 저기?
나 익스트림이야, 지금.
오랜만이 아니야? 둘이 방송 시작하고 처음 아니야?
네, 방송 시작하고 처음이에요. 전 당토만 있었고, 당토는 위에만 있었어요.
<laughs>
당토야, 미안해. 내가 좀 흙냄새 날 거야.
아, <laughs> 저는 동물 냄새 날 수도 있어요.
더러워.
도축 냄새, 도축 냄새.
돼지 냄새. 돼지 냄새.
<laughs> 돼지 냄새.
돼지 냄새?
돼지 냄새.
사탕수수다.
당토야, 이제 몇이야, 너?
근데 어디 계시죠?
오, 하나 만들었어.
저
아, 사탕수수 필요 없지?
난 대단해.
360에 570.
잠깐만, 당토야.
드디어 하나
나 마이너스 280에 마이너스 577 맞춰와,
혹시 모르니까 먹을게요.
흰곰아, 나 이거 내 상자 열어봐.
니가.
가만히 있어요.
당토 화났다.
와우.
당토 화났다.
<laughs>
야, 당토 여기 철.
아, 저기 있네.
당토 여기 철 파티다. 당토야, 빨리 와라. 당토 잠깐 기다려라.
부럽다, 부러워.
나 아까 저기 있었는데 계속.
당토 여기 철 파티다. 여기 안 불렀냐? 여기 철 파티다.
<laughs>
여기 철 한 30개 있어 보인다, 여기.
저기 둘이 노네.
야, 나 큰일 났네, 지금. 아, 어떡하지?
그니까 말이야.
야, 나 실이 너무 부족해.
둘이 놀고 있어, 둘이 알콩달콩.
피 반 칸 남았어.
나 다 모았어.
<laughs>
다 모았어?
다 모았다. 오, 나, 돼지고기 나 많이 구했는데?
다 모았어. 네, 그거까지 합쳐서.
진짜? 와, 대박.
아, 오케이. 아,
야, 당초 역할 이제
당토야.
야, 내가, 야,
끝난 거?
네.
오케이.
잠깐만, 스탑. 내가 얼마나 많이 구했는 줄 알고 그런 말 하는 거지, 지금.
몇 개 있어요?
나 한 70개 정도?
네?
아, 70개래.
왜?
40개, 40개. 미안, 잘못 계산했다.
부족해? 부족해?
아, 40개요?
40개?
40개면 충분해요. 저 22개
40개 정도.
오케이. 야, 이제 슬슬 완성돼 가는 게 보인다.
장타 그래서 니 어디 갔어?
전혀요.
네, 저도 거의 다 됐어요.
야, 나 하나만 만들면 돼.
충분히
하나만 만들면.
<laughs> 잠깐만, 흰곰이 너무 웃긴 거 아니야?
어디
<laughs> 전혀요.
<laughs> 전혀요, 전혀, 전혀요.
<laughs>
나만 안 보여?
장타 니 어디 있어?
아, 미친, 나 꾼돌 필요해. 아, 돌아버리겠네. 아,
덤벼라 가스트.
여러분, 이제 밤만 되기만 기다리면 돼요. <laughs> 여러분, 이제 밤만 되기만 <laughs> 기다리면 돼요.
덜덜덜. 덜덜덜.
저는 뭐 할까요? 밤 될 동안.
<laughs>
덜덜덜.
저랑 용암.
어디
토크쇼, 토크쇼.
아, 그래. 토크쇼, 토크쇼.
내려가.
토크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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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크쇼.
토크쇼, 토크쇼. <laughs> 토크쇼.
또 토크쇼.
또 그래, 토크쇼, 토크쇼. 이번에 알차게 길게 갈 수 있는 주제로 합시다.
한 시간 만에 돌아온 호빵님의 토크쇼. <laughs>
엥?
예, 깜짝.
예.
우후.
아, 지금 박수 쳐야 될 타이밍인데 아무도 안 쳐주시네.
지금
먼저 안 쳤지 않아?
먼저 안 쳤잖아.
일하느라 바쁜데 뭘 박수를 쳐.
맞죠. 지금 두 손 놓으면 끝나.
그니까, 뭐 하는 거야.
그래. 뭐 하는 거야. 호응이라도 됐지. 씨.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주제는 뭘로 할까?
여기서 두 손.
야, 막 던져. 막 던지면은 내가 다 받아줄게.
<laughs>
<laughs> 막 던져봐.
<laughs> 그러면 더 힘든데.
막 던져봐.
후회할 말을 하시네.
정말, 정말 막 던져도 돼요?
막 던져도 돼. 이상한 거 말고.
진짜 후회할 텐데. 자신 있어?
이상한 거 말고. 방송에 나가선 안 되는 말 말고.
잠깐만, 나 이제. 아, 까비.
아, 오케이. 그럼 할 말이 없다.
뭔 생각한 거야, 다들.
뭐야. <laughs> 뭐야. 흰곰아,
네?
어, 갔어?
철 충분해?
네?
전혀 안 충분하지 않을까?
지금 나 빼고 모두 철캐야 할 판이야.
자기는 물량동이가 있다 손.
나 철 없어.
나 지금 다 찾고 있어.
해가 중천에 떴다. 밤은 언제 되는 걸까?
잠깐만, 나 이제 발사기 만든다.
오케이. <laughs> 야, 잠깐만.
아, 하나에.
잠깐만, 잠깐만.
네.
이거 다 완성돼 가잖아. 우리 흰곰이랑 나 빼고.
네.
그러면 이거 팀을 나눠가지고 나랑 몬스터 잡는 팀이랑 철캐 팀을 나눠야 돼. 다 만들었으면.
인것만 철 몇 개 부족하냐?
나 아까 약탈 그거 2개 있어가지고 내 거까지 만들었거든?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여기로 와, 여기 늪지역.
약탈검?
디스코드에 써있는 늪지역.
알았어. 어디, 왜
응?
철 몇 개 부족해?
이렇게 멀죠? 왜 이렇게 멀죠?
그러고 이게,
나 아직
왜 이렇게 멀죠?
네, 먼 데로 갔습니다.
왜 이렇게 멀죠?
모르겠어.